안녕하세요, 이브입니다. 오늘 제가 다니엘의 생일을 기념하여 덕질존을 꾸며볼 건데요. 그러면 준비물을 가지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네, 이렇게 가져와 봤고 더 추가한 물건이 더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사진들을 이용해 다 꾸며봤어요. 이런 식으로 다 꾸며줬습니다. 테이프로 잘 여기를 이렇게 붙여줄게요. 잘 붙여줬어요. 이제 작은 사진들로만 꾸며볼게요. 이런 것들은 이런 식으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줬어요. 이런 식으로 공식 포카들은요, 마지막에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장까지 붙여줄게요. 네, 다 붙이고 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앨범 포카들을 붙여줄게요. 네, 앨범 포카도 다 붙이고 왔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써서 붙여줄게요. 네, 이렇게 붙여줬어요. 네, 이제 완성된 작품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이런 식으로 바꿔줬어요. 네, 근데 뭔가 좀 아쉬워서 이렇게 UI 포스터를 제 책상 앞에 붙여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잘 붙여줬어요. 이제 진짜 완성된 다니엘의 덕질존 소개합니다. 이렇게 포스터가 붙여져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편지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예쁘게 꾸며줬어요. 이니스프리, 올리브영, 트리플 포지션, 싱크네이처, 켜조, 슈퍼콘, 슬로건, 그리고 부채, 캐시비 등등. 이렇게 해서 생일을 기념하여 꾸며봤는데 어떠신가요? 이제 1월이 되면, 1월쯤 되면 제가 또 대휘의 덕질존을 꾸며볼 거고 계속해서 이 시리즈를 이어갈게요. 그러면 마칠게요. 안녕!